안녕하세요. 건강 스토리텔러 정화입니다. 오늘 다룰 내용의 제목이 조금 자극적이죠. 사실 치병하시면서 돼지고기나 소고기 같은 육류를 마음대로 드시기가 쉽지 않으니까 단백질 섭취를 대부분 생선으로 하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생선에는 DHA라는 오메가3가 풍부해서 암세포를 억제하고 항암 효과도 탁월한데요. 그런데 어떤 생선은 암을 유발시킬 수도 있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도 함께 알고 계시면 생선 섭취를 특히 많이 하시는 분들은 좀 더 효과적으로 생선을 드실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주제를 잡아봤습니다. 네, 암을 일으킬 수 있는 그 원인은 바로 민물고기에 있는 간디스토마라는 기생충입니다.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은 조용하지만 최근 몇 년간 기생충이 암의 원인이다, 체내의 기생충을 잡으면 암을 완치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신문과 TV에서도 참 화제였던 적이 있습니다. 저희 어머님도 그래서 강아지 구충제도 드시고 하시면서 이 경과를 보시곤 하셨는데요. 사실 구충제로 큰 호전 효과를 보지는 못하셨어요. 이 구충제로 암세포를 사멸한다는 건 아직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있지는 못하는 주장이지만 반대로 기생충이 암을 유발시킬 수 있다라는 건 학계에서도 이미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에서 말씀드린 간디스토마라는 기생충은 다른 말로 간흡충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이 기생충은 잉어과에 해당되는 민물고기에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보건당국이 1급수에 사는 토종 민물고기인 피레미를 포함해서 참몰개, 그리고 돌고기, 모래무지 등을 잡아서 조사를 해본 결과 한 마리당 간디스토마 기생충이 3,000개 이상 검출되었다는 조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산에 가서도 1급수는 그냥 마셔도 될 만큼 깨끗한 물인데 이 1급수에 사는 고기들의 기생충이 있다라고 하니까 저 또한 쉽게 납득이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 간디스토마라는 기생충은 민물고기를 익히지 않거나 또 덜 익혀서 먹으면 몸속으로 들어가서 담관에 달라붙어 기생하면서 이 염증을 만들어 암을 일으키는데요. 실제로 국제암연구소에서는 간디스토마 기생충을 담관암을 일으키는 일군 발암 물질로 규정했다라고 합니다.
이에 더해서 특히 미국에서는 아시아에 가면 이런 음식을 절대로 섭취하지 말라고 하는 기사도 있더라고요. 그 이유가 이 간디스토마 기생충은 중국, 일본, 한국, 또 베트남과 같은 동부아시아 지역에 주로 분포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내용을 정리하고 있는데 저희 남편이 한마디 거들더라고요. 그 지인하고 같이 계곡에 옛날에 놀러 갔었는데 그분이 망으로 피레미를 잡아서 끓이지도 않고 바로 그 초장에 푹 찍어서 드시더래요. 그래서 아니 이런 거 막 먹어도 되냐고 하니까 이 물 깨끗해서 마셔도 되는 물이라고 하면서 먹으라고 권했다라고 하는데 남편은 워낙 그 물비린내가 심해서 먹지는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아직도 여름철에 바람 쐬러 계곡 가시면 플랜카드에 잉어회, 붕어회, 송어회, 1인당 3만원 이렇게 해서 크게 걸어놓고 홍보를 하는 가게들이 많이 있습니다. 더운 여름에 등산하시면서 마치 보약인 것처럼 몸보신한다는 핑계로 특히 어르신들이 그 위험성을 잘 몰라서 일반 회보다도 훨씬 비싼 돈을 주고 드셨다가 감염이 되는 사례가 종종 있다고 하니까요. 주변에 혹시 그런 상황이 생긴다면 꼭 말리시고 증상이 있다면 병원에 가셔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당연히 좋겠죠. 실제로 영산강 지류 그 수도에서 잡은 붕어를 날것으로 먹고 사람들이 응급실에 실려간 적이 또 있다고 합니다. 우리 환우님들은 당연히 이 감염의 위험 때문에 회, 그 생선을 날것으로 드시지 않는 게 좋지만 더더욱 민물에서 잡은 회는 드시지 않으셔야 한다는 거죠. 이 디스토마를 예방하는 방법은요, 회로 먹지 말고 제대로 익혀 드셔야 하는데요. 특히 민물고기를 손질한 칼이나 도마도 끓는 물에 10초 이상 가열을 해야 기생충을 사멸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한 마리 잡고 소독하고 이렇게 하는 횟집을 저는 보진 못한 것 같아요. 보통 칼로 도마를 슥슥 긁어서 내장을 버리거나 그나마 깨끗하다고 하는 데가 소독된 행주로 도마를 쭉 밀어서 닦고 그 다음 생선을 손질하는데 그렇게 그 위생에 큰 의미가 있을까라는 의심도 들더라고요. 참고로 이 디스토마 기생충은 먹는다고 해서 바로 체내로 들어가서 암을 발병시키는 건 아니고요. 연구에 따르면 수십 년간 몸속에 기생하면서 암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단순히 암뿐만이 아니라 몸의 면역력을 파괴시키고 다른 질환이나 또 증상을 야기시키기도 하는데요. 더 무서운 건 일반 구충제로는 치료가 어려워서 병원 처방을 받아야 하는 약물로 치료를 해야 한다고 해요. 그리고 검사도 복부 초음파나 대변 검사, 또 피검사를 통해서만 확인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런 원인이 될 만한 환경은 애초에 알아서 피하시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꼭 잘 손질된 바다 생선을 구입하셔서 냉장고에 보관하셨다가 필요할 때 꺼내서 익혀 드시는 것이 건강하게 생선을 섭취하는 최고의 방법이 되겠죠.
생선을 조리할 때는 불에 굽거나 기름에 튀기는 건 여러 가지 발암물질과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것이 생성이 되는데, 이런 부작용을 예방을 하시려면 찌거나 조리는 방법으로 생선을 섭취하시는 것이 영양소의 손실을 최소화하고 또 조리 과정에서 해로운 물질이 생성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 또한 마지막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